아, 여기는 덕유산입니다. 덕유산. 아, 지금 해 뜨고 있는 중이고요. 거의 다 떴습니다. 아, 야. 안녕하세요. 조울큐님 안녕하세요. 김영훈 씨도 안녕하십니까. 아, 해는 다 떴습니다. 다 떴어. 아, 저쪽은 중봉인데 중봉에서는 지금 운해가 약간 끼네요. 저쪽에는요. 야, 이쪽은 남덕유 삿갓봉도 보이고 남덕유산, 그 다음에 아, 저기 어디가 무슨 봉이고 뭐더라, 저쪽에 남덕유인데. <laughs> 네, 여기 무주 덕유산입니다. 아, 오늘 기온은 한 십팔 도 정도 되고요. 어, 진짜 시원합니다. 어제 여기 어, 낮에 딱 도착했는데 아래는 한 삼십육 도 정도, 정도 됐는데 저 설천봉에서는 이십오 점 이 도로 그렇게 됐습니다. 야, 오늘 뭐 산세도 엄청 멋질 것 같습니다. 야, 일출 한번 보시죠. 아, 좋네요 진짜. 약간 옆으로 가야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음, 저기는 이제 중봉에서 저쪽에 아침에 보니까 아, 여기 아, 일출 보러 가-, 가시는 두 분도 계셨는데, 저는 오늘 여기 향적봉 정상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 이필님 오셨네요. 아이고, 이필님 보니까 또 계정이 폭파돼 가지고 나중에 이필님을 위한 여기 쇼츠 하나 제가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하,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laughs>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설천봉입니다. 아, 저 아래 어, 케이블카 타고 여기까지 바로 올라옵니다. 어제 케이블카 타고 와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산행한 것 같습니다. 아, 아따, 찬란한 일출. 오늘도 아, 덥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아, 좋다 진짜. 저 밑에 보니까 고라니가 어, 우는 소리가 아마 들리는 것 아, 같네요. 여기 향적봉 정상에는 이렇게 예, 보니까 야생화도 이제, 이제 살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짓고 요게만 지금 조금 핀 것 같습니다. 오, 꼬비, 꼬비님 오셨네요. 꼬비님 오셨어. 오늘 일출, 덕유산 일출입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것이 파인가 모르겠는데, 아, 이게 계속 <laughs> 저 앞을 얄랑얄랑 거리네요. 음, 아, 일출 볼 때는요, 약간 뒤쪽을 봐야 돼요. 뒤쪽. 뒤쪽이 진짜 좋습니다. 아, 저 앞에 이제 덕유산, 저, 저기가 덕유산입니다. 남덕유산. 삿갓봉도 보이고, 그 다음에 남덕유산 보이고, 서봉이네. 아까 저기가 서봉. 아, 올겨울 뭔가 중봉입니다. 중봉. 아, 올겨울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저, 음, 향적봉 대피소까지만 갔는데, 어, 여름이 돼서야 중봉 어제 갔다 왔습니다. 중봉 저쪽에는 지금 운해가 그래도 약간 끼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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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네요. 아, 진짜 요게 남덕유는 피서지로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덥지도 않고 진짜 좋습니다. 좋아. 오늘 기온은 한 십팔 도고요. 아, 어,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저 밑에는 삼십육 도, 여기는 이십오 도라고 합니다. 하, 아, 이제 해 다 떴습니다. <laughs> 야, 이제 방송 종료하고 그 우리 이필님을 위해서 제가 소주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